안녕하세요. 스트로비스트 코리아의 권학봉입니다. 네, 어, 이번 시간도 어, 포토샵 라이트룸 사진 보정 강의 리부트로 돌아왔습니다. 네, 지난 시간에는 클리핑부터 시작을 해가지고 어두운 영역, 밝은 영역, 즉 톤을 만드는 여기까지 알아봤습니다. 그럼 이번 시간에는 전체적인 밝기 분위기를 조정할 수가 있는 노출 슬라이드에 대해서 한번 알아볼 생각인데요. 어, 이 노출 슬라이드가 우리가 카메라에서 작동하는 그 노출과 굉장히 비슷하게 움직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라이트룸은 우리가 사진을 찍을 때하고 똑같이 이 노출이 반응을 하는 건 아니에요. 어, 조금 이렇게 소프트웨어적으로 움직이기 때문에 우리가 생각하는 그런 카메라에서의 노출과 살짝 다른 느낌이 있어요. 그래가지고 제가 이제 추천드리는 방법은 클리핑을 가장 먼저 하고 그 다음에 톤을 잡으시고 그 다음에 노출 값을 결정한다. 요렇게 이제 거꾸로 오는 게 제가 봤을 때는 어, 지금까지 경험에 의해서, 이건 제 생각입니다. 어떤, 어떤 순서로 해도 사실 상관없어요. 상관없지만은 어, 여러분들에게 조금 더 어, 제가 경험했던 빠르고 쉬운 길을 알려드리자면은, 그러니까 이제 클리핑, 그 다음에 톤 잡기, 그 다음에 노출, 요렇게 오는 게 조금 더 어, 쉽고 빠르다. 이 말씀을 이제 참고로 드리면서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언젠가는 사진 속의 무언가가 너에게 들려줄 거야. 그건 세상으로부터.
네, 어, 이번 시간에는 이렇게 D키를 눌러가지고 바로 현상 모드로 들어왔죠. 이제 이건 다 외우셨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여기 보시면은 이제 리수족 그 여자가 이제 새해 어, 설빔을 이쁘게 이제 자기네 전통 의상을 차려입고 자기 집 앞에서 이렇게 서 있죠. 네, 그런데 이제 노출이 조금 부족해갖고 살짝 어두운 것 같습니다. 아무튼 어, 이 사진에서 이제 클리핑부터 먼저 시작을 해가지고 클리핑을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Alt 키를 누른 상태에서 어, 흰색 계열 슬라이드를 천천히 옮겨주면은 어, 뭔가 나타나기 시작하죠. 이 지점에서 이제 손을 떼가지고 어, 결정을 해주고 다시 Alt 키를 누른 상태에서 검정 계열도 쭉 움직여 봅니다. 검정 계열을 움직이니까 이미 이렇게 많이 나와 있죠. 그러면은 이제 플러스로 조금 옮겨 가지고 한 요 정도, 요 정도로 잡아주면은 됩니다. 다음으로 이제 어두운 영역은 저는 여기에서 보시면은 이렇게 잘 모를 때는 좌우로 왔다 갔다 해보세요. 어, 이럴 경우에 저는 살짝 그 밝은 게 좋을 것 같고, 어, 어두 밝은 영역은 이렇게 지금 노출이 안 맞기 때문에 그런데, 어, 지금 저는 살짝만 밝은 영역을 이렇게 조정을 해 두도록 하겠습니다. 어, 여기까지는 이제 지난 시간에 이제 다 배운 내용이죠. 그러면은 이번에는 이 노출값을 이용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노출값을 움직이면은, 어, 여기 그 보셨는지 모르겠는데 어, 이 히스토그램하고 같이 보셔야 돼요. 이 히스토그램을 이제 이 노출값이 움직이면서 이 히스토그램이 어떻게 변화하는지, 여기서부터 얘가 어떻게 쭉 늘어나 가지고 옆으로 가는지를 좀 유심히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여기서 이제 노출 시-, 슬라이드를 쭉 옮기시면은 이렇게 움직이죠. 여기서 내가 어디까지 밝게 해야 될지 모르겠다, 이런, 어, 사람들이 많아요. 그런데 여기서 어디까지 밝게 해야 되는 건지, 그러니까는 어떤 밝기가 정확한 노출인지 거기에 대한 정답이 없습니다. 정답이 없기 때문에, 어, 누구도 이게 옳다 저게 옳다 이런 게 없어요. 다만, 어, 나는 이게 더 좋다, 어, 나는 이게 더 낫다, 뭐 이런 식으로, 어, 개인의 의견은 있을 수 있습니다. 어, 그렇기 때문에 이 문제 같은 경우에는 전적으로 이 사진을 작업하신 여러분들, 여러분들 손에 달려있는 문제예요. 그러면은 전혀 뭐 말할 수가 없냐, 말할 수 없는 건 사실입니다. 하지만은 일반적인 상업 사진이라든지 혹은 우리가, 어, 적당한 노출이라고 느끼는 게 왜 그렇게 느낄까, 이렇게 고민을 해보자면은, 어, 대부분의 카메라 노출계에서도 똑같이 작동을 하는 방법인데, 어, 이게 십팔 퍼센트 그레이, 십팔 퍼센트 그레이 정도를 피부톤에 맞추면 돼요. 근데 이 그레이를 가지고 내가 십팔 퍼센트인지 이거를 찍어봐 가지고 이렇게 맞춰야 되겠다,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도 많습니다. 하지만 그게 잘 안 돼요. 왜 안 되느냐 이러면은 이 얼굴 안에서도 밝고 어두움의 차이가 굉장히 크거든요. 그래서 어디가 이제 십팔 퍼센트인지 이거를 다 찍어 가지고 스포일을 찍어서 맞추는 거는, 어, 방법도 문제가 있고, 어, 여러분들이 그 해보실 정도의, 여러분들이 그 정도를 찍어 가지고 맞출 정도의 실력이 된다 이러시면은 이걸 보지도 않을 거라고 생각을 하고 다 시작하는 단계에 있다고, 어, 해서 말씀드리면은, 그냥 여러분들 느낌상 많은 사진을 지금까지 봐왔지 않습니까? 느낌상 밝고 화사한 피부톤이라고 그냥 생각하셔서 이 노출값을 맞춰주시면 돼요. 그래서 제가 봤을 때, 어, 어느 정도 밝고 화사한 피부톤 정도라면은 한 요 정도, 어, 한 요 정도 값을 맞춰주면은 아, 아주 밝고 화사한 피부톤이 된 것 같습니다. 네, 이렇게 이제 노출부터 해가지고 밝은 영역, 어두운 영역, 그리고 흰색 계열, 검정 계열, 여기까지 모든 슬라이드를 만졌어요. 요 상태에서 한 번 더 이 클리핑을 해주셔도 되고, 어, 보-, 모든 보정이 다 끝났을 때 만져주셔도 상관없습니다. 하지만 여기까지 배웠기 때문에 여기까지 해서 해가지고 여기서 다시 한번 Alt 키를 누른 상태에서 흰색 계열을 조정을 해가지고 한 번 더 살짝 클리핑을 해주시고, 마찬가지로 검정 계열도 다시 한번 눌러가지고 검정 계열을 클리핑을 해주시고, 어, 어두운 영역 역시 조금 더 만지셔가지고 여기서 조금 더, 어, 수정을 해주시면 돼요. 네.
요렇게 하면은 될 것 같습니다. 어, 특히 많은 분들이 십팔 퍼센트 그레이 뭐 이런 거에 숫자가 나오니까 거기 집중하는데, 그런 거는 그러니까 이론상 굳이 이거를 설명을 하려니까 말로써 풀어가지고 그렇게 되는 거지, 그거를 일일이 다 찍어가지고 하는 사람도 없고 하기도 힘들 뿐만 아니라 했다고 해서 결코 그게 좋은 사진이 되지도 않습니다. 어, 예를 들어서 이 부분과 이 부분의 밝기는 엄청나게 다르죠. 여기가 일 번이고 이 번이고 삼 번이고 밝기가 다 다릅니다. 여기가 가장 밝고 얼굴 안에서 이 움직이는 명도의 변화도 엄청 크기 때문에, 어, 이런 걸 가지고 너무 집착하지 마시라. 어, 그 말씀을 마지막으로 드리면서, 어, 이번에 이제 노출 슬라이드에 관한 강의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은 이렇게 시청해 주신 여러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 다음 시간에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언젠가는 사진 속의 무언가가 너에게 들려줄 거야. 그건 세상으로부터.